나는 풍성한 털뭉치보단 매끈한 민달팽이가 더 좋다.
아, 지랄하지 말라고! 나 그렇게. 아, 자꾸 이상한 질문하지 마. 미친놈들아! 아니, 근데 민달팽이가 털이 없잖아.
Hmm.
근데 <laughs> 나는 근데 좀 yes. 자, 오늘은 거짓말 탐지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전기 모드로 할 건지 진동 모드로 할 건지인가? 어, 나 근데 이거 무서워. 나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. 자, 여러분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당연히 책을 어떻게 바꿔요?
난 트수들이 날 좋아해주는 걸로 충분해서 돈에 안하고 트수들 본인에게 돈을 썼으면 좋겠다.
아니, 난 아니, 나는 태도도 나 돈을 존나 줬으면 좋겠다. 그렇잖아. 돈 내고 보지 마. 돈 내고 내 방송 안 봐도 돼. 돈만 내놔. 어, 무서워. 뭐야? 아니야. 이거 구라야. 나 진짜 돈이 더 좋아. 니들이 방송 안 봐도 된다고. 돈을 내놔. 아니라고. 아니라고. 돈 내놔.
나는 유부남이 너무 좋. 나는 유부남이 너무 좋다.
유부남 안 좋아해. 나는 그냥 남자가 좋을 뿐이지 유부남 안 좋아한다고. 아, 유부남 남자긴 한데. 아. 어! 뭐, 나 기계가 이상하다고? 뭐가 기계가 이상해요? 와, 어, 쫄려.
나는 야액트 동영상을 맨날 본다.
야, 야동 맨날 안 보고 가끔씩 본다. 가끔씩 봐. 어. <laughs> 야! 아씨, 돌아버리겠.
나는 동양보다 서양이 더 좋다.
도양, 동양, 서양 다 싫어. 나는 웹툰이 더 좋아. 이 새끼 존나 웃겨. 내가 좋다는데 왜 지가 난리야?
나는 대왕 빼빼로보다 작은 빼빼로가 더 좋다.
아, 뭐야, 이런 거는 질문하지 말라고. 나는 근데 작은 빼빼로, 아니, 나, 아니, 나는 근데 큰 빼빼로 싫어해. 왜냐면, 아, 나 진짜 야한 거 아니야. 나 진짜 먹는 걸로만 얘기하는 거야, 순전히. 큰 빼빼로는 그 초콜릿이 맛이 없어요. 그래서 얇은 빼빼로가 초콜릿이 가난해서 그런지 맛있어. 아! 아! 씨발!
여보세요.
어, 빨리 말해.
나는 일산 톡방에서 야스다 야스를 외친 적이 있다 없다.
어. 있다! <laughs> 하루에도 열 번씩 한다. 있다! 아! 어! 없어요! 있다!
누나, 내가 잘못 말했어. 야스가 아니었어. 나는 <laughs> 톡방, 아니 일산 톡방이랑 패러블 톡방에서 섹스다 섹스를 외친 적이 있다 없다.
자신있게 있다!
뜨잖아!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없어요. 자신있게 있다. 나는 귀엽다. 세상에서 제일 귀엽다. 아우, 야, 씨! 귀엽다는데 내가 네 자신이 귀엽다는데 네가 먼저 네 자존감을 떨어뜨리려고 해, 감히. 아니, 이 새끼 이상해. 나 존나 귀여운데?
나는 풍성한 털뭉치보단 매끈한 민달팽이가 더 좋다.
아, 지랄하지 말라고! 나 그렇게, 아, 자꾸 이상한 질문하지 마, 미친놈들아! 아니, 근데 민달팽이가 털이 없잖아.
음.
근데 아, 나 근데 막상 이런 거 물어보면 말 못한다고, 부끄러워서. 아, 씨! 짜증나네, 이 새끼. 어? 근데 민달팽이가 털이 어딨어? 말해봐. 털이 어딨어요, 민달팽이가? 이거 말하면 내가 인정할게. 털 달팽이가 있다네요. 진짜. 털 달팽이 검색해줘. 제주 배꼽 털 달팽이. <laughs> 야, 진짜 씨. 자, 나는 풍성한 털뭉치보다 매끈한 민달팽이. 난 이거 나 진짜 이상한 거 한 거 아니야. 난 근데 진짜로, 아, 근데 진짜 달팽이면 털이 없어야지. 있으면 이상하잖아. 근데 또 사람으로 따지면 있으면 또 <laughs> 없으면. 나는 근데 좀 yes. 어, 이거 약간 이상 기분 나빠. 이거 진짜 개억울하다. 나 이거 진짜 너무 억울해.
지하철에서 몰래 성인용 동영상을 본 적이 있다.
아, 진짜 야, 이거는 진짜 말 같지도. 본 적 있다고? No! 없다. No! 제발 제발. 아, 진짜! 야, 이거 진짜 나 본 적 없어, 얘들아. 나 아니, 진짜 본 적 없어요. 안 봤어. 아니, 존나 억울해. 나는 여자다. 아, 나 여, 뭘 형님이에요! 아유, 이상해.
나는 지금 전혀 고맙지 않다. Yes or no.
고맙다. 아, 아니, 존나 개빡치네. 아니, 있다. 나 연애하고 싶다. Ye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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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아우! 아, 씨! 근데 왜 지랄이야. 아, 이 새끼 미친 건가 봐. 아, 다, 다 노래.
번 리액션을 만원으로 줄이고 싶.
야, 뺐어. 이미 터졌어. 그만할 거야. 아씨, 개빡치네, 진짜. 안 해요!